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스 시티헌터 티비의 아이스 시티헌터인데요. 자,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카트라이더. 어, 사실 오늘 컨텐츠 카트라이더가 아니었어요. 그 배틀그라운드에 그 새로 추가된 그 글라이더라는 걸 소개하는 거였는데요. 아니, 근데 아니 그게 찾는 게 진짜 진짜 그 사막의 반을 찾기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그거 이렇게 그거 카트라이더 바꾸게 되었습니다. 당분간 카트라이더 할 거예요. 대체 컨텐츠 찾기 전까지는요. 왜냐하면 카트라이더가 생각보다 시간이 그렇게 많이 안 걸린단 말이죠. 참고로 오늘은 그 개인전을 해볼까 합니다. 네, 일단 아이템 개인전 갈게요. <laughs> 사실 어 사실 내 실력이 올랐었나? 어쨌든 가자. 가자! 삼, 이, 일, 고! 좋았어! 아이템 내가 먹는다. 좋았어. 오, 이거 막아 죽어. 좋았어. 어딨어? 유에프오는 전용 그 유에프오 퇴치용 아이템으로 그거 막아야 하나봐요. 우, 내가 앞선다. 좋, 좋았어. 바리게이트 좋았어. 한 명 걸렸고. 후후, 완벽한 드리프트. 흐흐, 나한테 쉐이드가 있다. 음... 바나나 껍질. 야, 방패가 막아줬나? 근데 솔직히 제가 그 추천하는 아이템을 꼽자면 어 방패 아이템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거 선두 유지할 때 좋거든요. 네, 좋았어. 너희들은 찌찌 전기탄이나 먹어야. 어. 아우, 내가 언제 사위가 된 거지? 빨리 따라잡아야 해. 어. 아우, 왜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좋았어. 난 지지 않는다. 드라이브. 아우, 또 쉴드가 나왔네. 으...
징. 응, 그거 효과 없어. 왜냐하면 난 이렇게 이렇게 자석을 사용하거든. 삐. 너는 못 지나간다. 너는 이제 못 지나갑니다. 좋았어. 아, 바나나 껍질. 자, 받아라. 아우, 아우, 하나. 아우, 아우, 폭발, 폭발. 아우, 아우, 예. 이, 기, 어. 이, 받아라! 폭탄 받아라! 멈추. 음. 받아라. 뚫어줘서 고맙다. 좋았어. 이, 받아라! 아씨, 또, 아, 뭐야. 아. 좋았어. 폭탄 받아라! 오케이, 찬스. 이제 삼에 세 바퀴째야. 이게 라스트 바퀴하고 퍼스트만 유지한다면 난 될 거야. 아. 구름 받아라! 킥, 킥, 좋았어. 쉴드! 아우, 아우, 삼 위, 삼 위, 삼 위, 삼 위. 야, 야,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삼 위 안에 등극했고요. 좋았어. 이게 바로 내 실력이지. 오. 내가 삼 위 안에 등극할 줄이야. 와, 이거 집 티어 포인트, 이거 포인트 엄청 많이 주네. 근데 이게 그 도박도, 도박도 그렇잖아. 그 처음에 시-, 그거 쉽게 해서 그거 사람들 끌어들이는 거. 그래서 한 번 더 플레이 해보, 해보려고 합니다. 다시 한 번 간다. 삼, 사, 오, 육. 다시 진행해. 아이고, 뭐 이렇게 매칭이 오래 걸려? 우와, 즉시 사용해야지. 야, 그렇다면 스피드 게인저인다.
오, 스피드 개인전 내가 이겨주겠어. 내가 스피드, 내가 아이템전만 잘하는 줄 알아? 스피드 개인전도 잘한다고. 좋았어, 빨리 시작하자. 일. 띵! 좋았어, 내가 선두다! 야호! 자동차는 상관없어. 오, 가자! 닿을 수만 있다면, 닿을 수만 있다면, 닿을 수만 있다면. 뭐, 닿을 수만 있다면, 닿을 수만 있다면, 닿을 수만 있다면, 닿을 수만 있다면, 닿을 수만 있다면. 좋았어, 닿아라! 닿을 수만 있다면, 닿을 수만 있다면, 닿을 수만 있다면. 좋았어. 맹공 협공. 맹공이다. 좋았어. 야, 근데 보상으로 나온 차가 이렇게 좋았었나? 좋았어. 끼, 보, 닿을 수만 있다면, 닿을 수만 있다면, 닿을 수만 있다면, 닿을 수만 있다면, 닿을 수만 있다면. 좋았어! 내가 일 위다, 여기선! 좋았어. 내가 이겼다. 오, 이번엔 몇 포인트 주나? 오. 아, 뭐야. 오 포인트. 야, 너무 짜다. 아, 뭐, 그냥. 오. 오, 내가 친구 랭킹 오 위가 됐네. 일단 돌아가자. 다시 아, 아이템 개인전 한다. 내가 다시 한번 일 위를 노려보겠어. 오, 어려워 보이지만, 음? 내가 그거 차가 바뀌었다고. 어? 저, 이건 절대 그거 템빨이 아니, 아닙니다. 자, 어쨌든 가자. 일, 삼, 이, 일. 띵! 좋았어!
폭탄 받아라! 네. 야. 야, 내가 너희들 꼭 잡는다. 야. 뭐, 아이템이 없어도 돼, 괜찮아. 컨트롤만 좋아서 이길 수도 있어. 좋았어. 아, 아, 뭘 폭탄. 아, 아, 아. 아우, 진짜. 아우, 왜 이렇게 순위가 많이 떨어졌어? 받아라! 유에프오! 닿을 수만 있다면, 닿을 수만 있다면, 닿을 수만 있다면. 좋았어. 나 이쪽으로 가지. 아우, 아우, 못 먹었네. 아우, 괜찮아. 구름에 가여도 나, 내 마음은 멈추지 않는다. 으, 좋았어! 지, 아우, 씨, 뭐야, 뭐야. 못 올라갔잖아. 괜찮아. 아우, 왜 이렇게 내 악기 가, 자주 막는 거지? 야, 이거 너무 심한데? 아, 좋았어. 예. 완벽한 드리프트. 폭탄 받아라! 뻥. 날아갔구요. 아씨, 저주네. 좋았어. 나 이쪽으로 간다. 아, 왜 이렇게 아이템 잘 안 먹어지는 거지? 그자, 아직 막, 아. 뭐, 그래도 완전했으니까. 오, 그래도 사 등이야. 괜찮아. 뭐, 괜찮네. 나 몇 포인트야, 나. 야, 삼 포인트네. 야, 이거 다시 해봐야겠다. 음, 좋았어. 그렇다면 다시 한번 아이템 팀 정한다. 음, 아, 맞다. 그리고 소리도 좀 킬까? 어, 사운드 설정에 가서 음, 잠깐만요. 아, 이거 오프해.
음. 좋았어. 마지막 판은 배정은과 같이 나간다.
바나나 껍질 밟으면 바보.
가자! 좋았어. 내가 꼭 이긴다. 좋았어. 나 언제 오이가 된 거지? 좋았어. 음... 나 이거 쓸모가 없는 것 같아. 받아라! 폭탄 받아라! 멍. 받아라! 그래도 난 이다. 꼭 내가 이긴다. 완벽한 드리프트. 여기서 아직 부스터를 사용하기 이다. 지금 부스터 사용! 아, 아이템 못 먹었어. 어, 어, 좋았어. 좋았어. 방어! 아이씨, 미사일만 방어하다니. 어, 괜찮아. 그래도 내가 이기야. 이번에 들어가기만 하면 내가 일 등이하고 일 등 꼭 해서 포인트 많이 먹을 거야. 응. 받아라! 음, 좋았어. 이제 내가 일 등이다! 좋았어! 일 위!
와, 여러분 아까 보셨어요? 제가 그거, 그거 선도한테 그거 꼬리나기 직전에 아이템 쓴 거요. 와, 그때 내가 이길 수 있었다. 와, 일 위면 도대체 몇 포인트를 주는 거지? 어, 아, 육 포인트? 뭐, 육 포인트도 나쁘지 않지? 네, 여러분. 어쨌든 오늘 제 실력 보셨나요? 보셨다면 그 좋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자, 그럼 댓글 보러 가시죠. 댓글방으로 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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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네, 어쨌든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서 또 재밌는 게임 영상 올릴게요. 그러면 안녕. 다음에는 제 이의 나라 올릴 차례죠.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야, 솔직히, 아니, 이 댓글 좀 아니지 않나? 아, 나 이 댓글 싫어. 아, 나 이 사람 싫어. 아, 도대체 내 방은 카톡방이, 아니, 내 영상 댓글창은 카톡방이 아니야.